<clears throat> 자, 여기는 풍각면 안국지입니다. 원래 장마 때 유일하게 만수위를 못 찍은 저수지, 예, 만수가 안 된 저수지로 알고 있습니다. 비가 청도 쪽에 그래도 한 이백 밀리미터까지는 온 걸로 알고 있지만은, 어, 그때 와보니까 만수가 되지 않고 한, 한 지금처럼 한 이 미터 정도 남겨놓고, 어, 수위가, 어, 멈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안국지 원래 오름 수위빨이 잘 되는 곳이고, 비온 뒤에도 쇠파리가 엄청 덤비네요. 비온 뒤에도 낚시가 잘 되는 곳인데, 어, 왜 소개해드리냐 하면은 차대고 일보 낚시 가능한 곳입니다. 지금 저런 쪽에 주차를 하고, 예, 바로 밑에서 자대 피고 낚시를 할 수 있고, 그리고 안쪽에 그늘이, 예, 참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름철 낚시터로도 괜찮고, 어, 그리고 뭐 캠핑 겸 낚시하기에도 괜찮은 곳입니다. 안쪽까지 차가 들어가니까 뭐 시원한 그늘 밑에서 쉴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지, 하지만은 이제 여름철이다 보니까 뭐 이박 낚시 이런 것보다는 제일 좋은 거는 오후에, 오후 늦게 와서 아침 일찍 걷어 나가는 낚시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현명할 것 같고요. 어, 지금 낮 기온이 뭐 삼십, 청도권은 한 삼십오 도, 삼십육 도이고 밤 기온은 이십사 도까지 떨어집니다. 이십사 도인데, 어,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열대야 때, 열대야가 아니고 습도 때문에 밤 낚시를 못할 정도로 더웠습니다. 근데 이제 습도는 거의 없어져서 이제 조금 할만한 것 같고, 그리고 선풍기 챙겨 오시면은 뭐 그런대로 밤 낚시는 할만한 것 같습니다. 자, 여름철이다 보니까 뭐 고기를 따라가기보다는 이제 사람이 좀 편하고 좀 쉽게 낚시할 수 있는 곳을 찾아다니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어차피 조과는 큰 의미가 없고 일단 사람이 편안하게 하루 낚시할 수 있는 곳, 네, 그런 곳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수초 여건도 굉장히 괜찮고, 뭐 차대고 뭐 일보 낚시, 심지어는 뭐, 어, 저 이쪽 벽 쪽에도 뭐 차대고 내려와서 바로 할 수 있는 낚시, 예, 그런 낚시를 할 수 있는 저수지인 것 같습니다. 어, 블루길 성화가 좀 심한 걸로 알고 있으니까 블루길 성화에 대한 대처 미끼나 그런 거 좀 챙겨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낮에 지금 쇠파리가 엄청 덤비네요. 쇠파리, 예. 밤에 되면 없어지지만은 낮에는 쇠파리가 엄청 설치네요. 지금 여기도. 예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풍각에 위치한 청석지입니다.
어, 원래 봄에는 고기가 거의 안 나왔는데, 음, 장마 때, 물 빠졌을 때랑 장마 때 그래도 준척급들, 예, 여덟 치에서 한 이십칠, 팔, 구, 예, 요런 것들이 마리수로 조금 나온 저수지입니다. 어, 청석지도 여름철에 하기 좀 괜찮은 점은 차대고 일보 낚시가 가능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 저 반대편, 네, 어, 철망 있는 데부터 저기 끝까지 컨테이너 있는 데까지는 주차하고 일보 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예, 여름철에 오기는 괜찮습니다. 어, 청석지는 낮에 그늘이 별로 없습니다. 예, 저쪽 편 컨테이너 뒤쪽에는 그늘이 조금 있는데 낚시하는 자리는 그늘이 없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보니까 물색은 어, 녹조는 아닌 것 같은데 물색이 굉장히 좋네요. 뿌옇습니다. 예, 녹조는 아닌 것 같은데, 예, 물색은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. 어, 청석지는 원래 이맘때 여름에도 이제 조건만 맞으면 고기가 좀 나오는 저수지이고, 그리고 가을철에 특히 잘 됩니다. 예, 가을철에 특히 잘 되니까, 아, 방금 여기 가물치 한 마리, 새끼가 한 마리 올라왔다가 쑥 들어가네요. 자, 군데군데 보아서는 뭐가 움직이는 느낌은 듭니다. 기포도 올라오는 것도 보이고, 예, 저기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오는 게 거북인지 몰라도 뭐가, 예, 움직이는 느낌이 들죠. 제 생각에는 저 정도 거품이면은 거북일 확률이 높지만은, 예, 거북일 것 같아요. 예, 저 생-, 그리고 이쪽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, 예, 수위도 괜찮고 지금 딱 한 일 미터에서 한 일 점 오 미터 빠진 것 같습니다. 예, 이 정도 빠졌을 때 낚시하는 해보면은 그래도 중치다마는 한두 마리 잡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최근에 뭐 쓰레기 버리는 사람도 없고 해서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예, 저 안까지는 방금 안 들어가 봤지만은, 네, 전체적으로 깨끗한 것 같고, 어, 조후에 행사하기도 괜찮은 장소입니다. 최소한 열 명에서 한 스무 명까지 행사가 가능하고, 뭐 여름에야 스무 명 하면은 전부 다 진빵을 해야 되지만은 가을쯤이면 뭐 그래도 진빵 할 수, 할 수 있을 정도 되면은 한 스무 명까지 조후의 활동이 가능한 곳입니다. 어, 저 건너편 전봇대 있는데 저쪽 땅이 굉장히 넓고 주인이 좀 좋아서 저희하고 뭐, 어, 궁합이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저희가 가면은 한 번씩 오셔가지고, 어, 자주 놀러 오라고 한 번씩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주고받았습니다. 청소만 깨끗이 하면은 아무 문제 없다는 뜻입니다. 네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한국농어촌 공사에서 저수지 뚝마다 어, 저 못 들어가게 파이프를 박는다 해서 한번 둘러봤는데 여기는 아직까지 뭐 박진 않았네요. 저 안쪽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박지는 못할 것 같은데 몇몇 저수지들 지금 제방 입구에다가 못 들어가게 말뚝을 박고 있답니다. 이제 한국농어촌공사에서 뭐 낚시 금지보다는 이제 뚝방이 허물어진다거나 아니면 손상이 간다는 전제하에, 예, 그런 식으로 해서 뚝에 말뚝을 박고 있는 곳이 많다고 합니다. 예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자, 성곡댐입니다. 음, 저희 일행들 보트 낚시 하시는 분 몇 분 계시고요. 노지에는 거의 사람이 없는데, 음, 물이 지금 하루에 한, 네? 물 뜨거워요? 여름이다 보니까 수온이 굉장히 뜨거운가 봅니다. 한 삼십 도 가까이 되는 것 같네요, 보니까. 자, 그래도 노지도 할 만한 포인트가 들어 있습니다. 지금 요 자리도 수, 수중전 할, 하면은 괜찮을 것 같고, 방금 입질 받아 가지고 터져붙다 합니다. 어, 노지 낚시도 괜찮고 보트 낚시에도 하루에 두세 마리 뭐 사십칠, 팔 이런 사이즈들이 나옵니다. 노지도 지금 이 자리 좌대 피고, 어, 짧은 데로는 힘들 것 같고요. 좌대를 요 수중전으로 한 요 지점에 피고요. 저 뒤에 있는 말풀 보이시죠? 절로 육, 육공에서 칠공 칸 이래 던지면은 한 네 대 정도만 저 뒤쪽으로 공략하면은 거의 보트 수준의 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저 보트 수-, 하는데 수심이 한 사 미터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한 요쪽에 말풀 있는데 쪽으로 붙이시면 확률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은 수온이 뜨거워서 수심 일, 이 미터에는 입질이 거의 없습니다. 거의 지금 보트 낚시 하시는 분들 고기 나오는 수심이 삼 점 오에서 오 미터 사이, 예, 이렇게 입질이 오는데 수초가 있어야지 입질이 온다고 합니다. 맹탕보다는 수초 있는 곳, 예, 그런 곳에 입질이 오니까, 어, 긴데 있고 좌대 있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저기 저 일행 피놓은 자리도 수초들이 있죠. 예, 말풀들이 있습니다. 원래 뭐 저분은, 어, 성곡댐에서 사십오 이상만 한 스무 마리 이상은 잡았을 거예요. 음, 보트 낚시에서 사십오 이상 스무 마리는 잡았을 겁니다. 월척은 못 세알립니다. 그냥 사 자 미만은 못 세알리고 사십오 이상만 한 스무 마리 정도 넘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얼마 전에 비 올 때요 짬낚해서 사십칠 한 마리 잡았는데 성곡댐 지금 평균 씨알이 큰 것들이 사십육, 칠입니다.
우야하다가 사십팔 한 마리씩 나오고요. 올가을 되면 사십팔들이 좀 많아질 것 같고, 내년에는 한 사십구, 오십 되는 붕어들이 낱마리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기대감도 크고요. 물은 지금 계속 빠, 빼고 있고, 곧 있으면은 음, 어느 정도 포인트가 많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